너무 재밌어 치킨쿤 당신은 놀아서 치킨쿤 아르피니야 윙크 <laughs> 했어. 윙크 계속 라또은구 들고 다니는구나. 내다. 네, 내나 비스킷 깼나? 깼네 너무 신나겠어. 안녕. 잠깐만 나랑 얘기 좀 하자. 링크. 왜메이만 와야지. 안아? 이거라나? 코이치 이길 생각이 없는. 치발, <laughs> 내볼 때문에 못 들어가네. 어, 와못 잡았어. 시야 가려 안 보이게. 야차로어으로를 끌어 그리고 싸워 근데 너네가 너무 일찍 싸웠어 나 이제 왔어 어내불빨봐어뜨거지면 괜찮아. 아안 괜찮아. 잠깐만 갚파가라 너무 재밌어. 이게 피즐을 하는 참 맛이구나. 치킨쿤. 당신은 몰랐어, 치킨쿤. 당신이 몰았어 팝콘이다. <laughs> 팝콘 박권 터진다. 엽. 오, 피해. 건뎌. 견뎌. 으, 견뎌. 견뎌. 아, 뒤에 놓았네. 도망쳐. 도망쳐. 소나 받아라 이 녀석들아. 저걸 붙잡시켰네. 대박. 뭐가 됐든 우리는 그냥 좀만 더 빠져서 플레이해될 듯. 아군 받아. 어이겠다 이거 어어어다 어, 죽었다 아니 왜다 우리한테만 이러는 걸까 내가 퓨즈라서 하나 나 혹시 혹시 크레이버 아, 난 이것도 좋아하겠 야미. 가비요 동물 너무 맛 빼는데. 더 빠져서 받지, 더. 양쪽에서 가들 존나 되네요, 우리한테. 오늘 그러다 죽어. 어? 죽는다니까. 왜 그러는 거야, 우리한테. 너너가잖아. 어, 오른쪽으로 갔네? 얘네 마무리 여기하 하는 맞 맞다 녀이스석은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은이빙이었어요 어? 야이게안올라가죠아이건 아니, 아니지. 아이 안터지네. 까비유 아쉽다. 근데 재미봤어. 필드 <laughs> <피즈> 재밌다. <laughs> 간에네요. 팬이에요. 이거지? 잡아! 오, 별 점프 야무지는데? 너도 패파? 얘도 패파. 쟤도 패파? 이 녀석도 패파. 아하. 와우, 큰일 날 뻔. 피키비었네 r e 이 h a Q로 차를 올리면 어떡해 야 팀킬 당할 뻔 했다 안녕, 반가워. <웃음> 어이, <laughs> 위에 도개 줬구나. 아이고, 깜짝아. 놀랐잖아요 저렇게 막으면 죽지 않을까? 허라좀 필. 이가 왔다고. 거기서가라, 벤벤부젤 미라지. 아우 어가야 뭐 이거. 간다. 어, 저기 또 있네. 하이? 형님 죽으실 때입니다, 형님. 어우, 자위단 받기 싫어. 지지. <laughs> 깔끔했네요.